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 인사이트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기회도 많이 생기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저도 돌아보면 수많은 기회 속에서 다양한 선택을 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기회인 줄을 잘 몰라요. 그리고 선택을 주저하게 되고 망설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라고 보면 아마도 이해득실을 따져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인생을 살다 보면 그 수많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있어서 선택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어떤 결과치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랬다 보면 어떤 선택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두려움이란 것을 정의를 해보면 두려움이 왜 생길까? 저도 나름대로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두려움이 왜 생길까? 이 두려움이란 것은 경험해보지 않은 어떤 결과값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험에 대한 어떤 결과값이 있으면 좀 덜 두렵겠다. 왜냐하면 경험해봤으니까. 근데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두려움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내가 어떤 중대한 어떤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선택을 해야 될 때는 더더욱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선택하는데 많이 힘들어하고 주저합니다. 제가 좀 인상 깊게 읽었던 내용이 하나 있어요. 바로 레버리지라는 책을 쓴 론 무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야기한 내용 중에 너무나 인상 깊었던 게 있어서 제가 책에 적어놨거든요. 노트에. 이런 노트에 보면 적어놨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당신이 만약 아무 리스크도 지려고 하지 않으면 당신은 모든 것이 리스크가 된다는 것이다. 당신이 이루고 싶은 그것, 당신이 직업에서 이루고 싶어하는 그것, 당신이 사랑에 빠지길 원하는 그 사람, 당신이 가고 싶어하는 그곳, 5년이나 10년이나 20년 동안 계획해온 그것들, 만약 당신이 아무 리스크도 지지 않고 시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해보지 않는 것 자체가 모든 것을 리스크로 만들 것이다. 당신이 시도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후회는 시도했지만 실패한 것들에 대한 후회보다 훨씬 많을 것이다. 시도해 본다면 최악의 경우 어떻게 될까? 그냥 실패할 수도 있대요. 최선의 경우 어떻게 될까? 당신의 삶이 바뀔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에 빠질 수도 있다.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다. 행복하고 긴 삶을 살 수도 있다. 그러므로 어떠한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으면 당신은 모든 것을 리스크로 만들게 된다. 론 무어란 사람이 이야기했거든요. 마지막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떠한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으면 당신은 모든 것을 리스크로 만들게 된다. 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20대 때 좌우명이 뭐였냐면 여러 가지 좌우명이 수시로 바뀌었는데요. 20대 때 좌우명은 기억나네요. 일은 저질러야 결과가 나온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일도 저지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지르고 보면 결과가 나오는 거죠. 실패하면 그냥 경험했다, 값진 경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성공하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이루고 싶었던 것들을 이룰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자체가 엄청난 리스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냥 무작정 해보세요. 신발끈 딱 조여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았던 좋은 결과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